롤적화 가자. 안녕하세요. 코코친구 안겨예요. 야, 나와봐. 설정 좀 들어가봐, 설정. 응.
설정?
그 단축키. 그 뒤로 다 빠져가지고 초반에 우주 화면 있지, 우주 화면.
설정 어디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응.
우주하면? 어.
우주 화면 가서 단축키를 눌러봐.
이거 우주 맞아요? 단축키가 어딨어? 더 들어가야 돼?
왼쪽 아래. 더 뒤로 가, 아이씨, 더 뒤로 가다 꺼버렸다.
아, 이거, 어.
아이씨. 아, 이, probe만 바꿀 게 아니고 지금부터 내가 너의 단축키 창을 전부 다 바꿔줄 거니까 넌 단축키를 무조건 쓰도록 해.
나 봤다, 봤다. Probe 1호 바꾸라는 얘기지?
그걸 안 쓰면 게임이 늘지 않아. 너가 쓰기 싫어도 써야 돼.
알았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응, 응.
알았어, 쓸게. 무조건 쓸게.
자, 단축키를 눌러. 프로토스 들어가. probe를 누르고 E를 누릅니다.
들어갔어. 어. E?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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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probe를 눌렀지. 그러면은 이제 너 게이트랑 포지 이런 것도 다 그냥 다 마우스로 지어?
어.
아니, 뭐야 그거. 마우스로?
나 마우스로 지워.
그러면은 너 그냥 넥서스 눌러서 넥서스 눌러봐. Q,
눌러서. Q.
E, pylon 눌러봐.
눌러서.
W,
W.
가스통 눌러봐.
눌러서.
E,
E야, 설마?
어, 롤처럼 바꿔. 밑에 줄은 ASD, 밑에는 ZX. 바꿔. 옆에도 다 바꿔. 보고, 보고 어디를 누를 수는 있잖아.
그거 갖고는
맞지, 소풍아? 외우진 못해도 이 위치에 뭐가 있다는 걸 알면 네가 누를 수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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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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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응, 다 바꿔. 고급 구조물도 Q, W, A, S, D, Z, X로 바꿔라. 롤적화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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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 너 zealot dragoon도 설마 그렇게 뽑니?
어. 아, zealot dragoon은 그거 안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이것까진 됐고,
근데 probe는 어떻게 바꿔? Probe 1로 바꾸고 싶어.
probe 바꿔줄게. 자, 밑에 넥서스 눌러.
눌렀어.
E, probe. 누르고, E.
응?
밑에 넥서스, 밑에. 건물의 기본에 넥서스 있잖아, 아래에. 응,
어.
응, 응, 응.
아, E. 아, 했어, 했어, 했어.
했어? 그 게이트웨이 눌러봐.
했어.
너 zealot이랑 dragoon은 G랑 D로 뽑는다고?
눌렀어.
이건 해?
어, 어, 어. Dragoon D로 해.
그러면은 dragoon D, zealot Z 맞아?
어.
확실해? 솔직히 말해.
어, 어, 어.
마우스 써, 안 써?
아니, dragoon은 D 써. 근데 zealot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
그러면은 D를 W로 바꿀 생각이 있어, 없어?
Dragoon 나 왠지 뒤로 해야 될 것 같아, Dragoon.
그러면 너 Dark Templar랑 High Templar는?
그거는 안 써. 단축.
너 Dark Templar랑 High Templar 단축키 지금 뭐야?
TK.
손 다 안다. 안다?
안다.
그러면은 외워, 이거는.
응.
High Templar E로 바꿔. E.
E.
Dark Templar A로 바꿔. 됐어?
A. 어.
Zealot이랑 Dragoon은 그냥 ZD 쓰고 High Templar랑 Dark Templar는 위치에 맞게 누르면 되는 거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알겠지? 응. 자, 포지 눌러, 포지.
오케이.
건물의 기본에 세 번, 게이트 옆에 거.
왜, 포즈 눌러야 돼?
게이트 옆에 거 눌러.
기다려봐. 눌렀어.
QWE로 바꿔, 업그레이드.
바꿔서.
자, 코어 눌러.
눌렀어.
QWE 바꿔. 로보 눌러.
바꿔서. 로보? 눌러셔.
QWE 셔틀 Reaver Observer.
바꿔셔.
Reaver 기지도 바꿔. 옵저버 기지도 바꿔. 다 바꿔. 싹 다 바꾸면 돼, 이제. 그냥. 다 바꿔.
바꿨다.
롤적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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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꿨다.
그리고 또 해야 될 게, 자, 너 High Templar Storm 쓰지? 마우스로 쓰지?
어.
단축키 모르지, 너?
T, T 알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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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써? 손가락 잘 가?
어. 아콘을 몰랐어. 아콘이 R이네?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해볼게.
이거 R 할 거야, 아콘?
응.
Storm도 T로 쓸 거야?
아니? 그냥 바꿀까?
어떻게 할래? 어차피 네가 지금 단축키를 잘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새 시작을 하는 거야.
그냥 QE로 바꿀까? QE로? 응.
QE로 하면은 쉽잖아.
어, 그런 게 낫겠다. QE로 바꾸나.
그치? QWE로 바꿔버리자.
어. QE로 바꿨어.
응. 잘했어. 다른 것들도 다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돼.
Scarab도 바꿔야지.
Arbiter나 뭐 캐리어나 이런 것들도 싹 다 바꿔도 된다.
응.
응.
아, 리콜은 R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리콜은 R 해야 돼.
그래, 리콜. 그런데 왜 Reaver는 R 안 해? 리콜은 R인데. Reaver R 채우는 건 왜 바꿔?
뭔 소리야?
Reaver Scarab은 R로 바꿨잖아. R에서 딴 거 바꿨잖아. 근데 리콜 R은 왜 바꾸냐고.
응.
왜 안 바꿔?
리콜은 내가 쓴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R을 외웠을걸?
손이 익었다고? 확실해?
어, 손이 익었습니다.
오케이.
쓴 적이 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이제 저장하고, 저장하고.
잠깐만.
내가 돌아왔다.
근데 다크는 안 쓰지?
다크?
다크, 아코.
다크 아칸. 다크 아칸은 잘 안 쓰지.
했어?
이제 가자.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산뜻하게 나는, 이제 롤적화된 스타를 즐기면 되는 거야.
그래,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 새 마음가짐으로.
예.
좋아요. 음이 아니라 응이거든요. 응, 응, 응. 아, 뭐 미식가야. 음음거려서 미식가래.
싫어야.
이거 나 이제 언니가 나는 옵저버 만드는 거 몰라. 언니가 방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내가 방 파줄게, 그러면은. 그 방제를 어떻게 할까?
아.
아예 시청자를 노리고.
방제 1대1 투혼 APM 심장 박동수만큼 나온 사람 막.
아, 심박수, 뭐, 종족은 뭘로 해? 프로토스?
프로토스.
오케이.
아니면 약간 오른손 컨트롤 장인, 오른손 장인, 한 손 플레이 장인 이런 거 막. <laughs> 심박수 매치. <laughs> 아, 그리고 님들 들어오시는 분들 100% 방송 보는 분일 텐데 방풀하지 마세요. 진짜 양심 없으시면. 아, 양심 있으시면. 방풀하지 마세요. 저 애니멀입니다. 저 미생물이에요. 미생물 방풀해가지고 이겨봤자 성취감 하나도 안 들거든요.
들어와, 소풍아.
알았어. 나 들어왔어.
0승 4패, 4승 6패, 12승 17패.
프로토스 했어. 4승 6패로 가자!
4승 6패? 오케이.
아, 프랭크 양성협회님, 아이고, 1개월 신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간다이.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간다이.
집중 좀 할게. 아, 똥마.
오, 잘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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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P인 줄 알고 P 눌렀어.
와, 씨, 실화야?
아씨. 나 아까 벌써 늦어버렸다, 그냥. <laughs> 이미 진 거 아니야?
잘했어.
이 정도면 괜찮나?
<laughs> 상대방 APM 보소.
<laughs> 롤적화 이미 망했네.
씨, 막 신발, 심장 터지겠네, 저 새끼. 걔 샤킹이잖아. 저 새끼 심박수가 씨발 650인데? 820인데? 심장 터지겠네.
<laughs> 아, 미친 고인물이잖아. 이거.
저 꾹 누르면 초반에.
나 굳어서 만들어다.
에헤이, 싸자마자 빨리 붙이라니까 넥서스에서 똥 딱 나오면 딱 갖다 붙이라고.
아, 맞아. 그랬어야 했는데. 어쩔 수 없다. 늦어버렸다, 언니.
에이씨.
지금은 일단 늦은 상태로 살아보겠어.
아, 넥서스에 불 또 안 들어오네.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10데이트. 불 올렸습니다! 그리고 11 가스.
불 안 꺼지게. 오케이. 잘 달궈놔라. 넥서스 잘 달궈놔라.
11가스. 11가스.
응?
그리고 한 번 더. 이거 정찰 나가야겠다, 정찰.
하하.
나 정찰 너무 늦었구나.
응?
아, 벌 찍고. 13코어. 어! 코어.
에헤이, 코어부터 짓는다고?
어, 아니야?
언니가 프로토스전 할 때 two gate도 일 수도 있으니까 뭐 하라 했어? zealot 코어 zealot 하라고 했어, 안 했어?
zealot 먼저 뽑으랬어.
예.
맞아, zealot 먼저 뽑으랬어.
zealot 뽑아, 지금이라도.
아.
응.
얘 정찰 왔다. 지금 벌써 왔다는 뜻은 얘가 1시란 뜻이겠지?
뭐라고? 네가 한시를 보냈는데 한시에서 왔다고? 그럼 마주쳤어야지, 가운데 길에서.
어, 그럼 1시 아니야?
아까와 똑같은 상황인데 이게 왜 한시야? 몇 시야? 그래.
7시!
왜 확신이 없어? 대답해. 그래.
7시! 그럼 얘 여기다 보내고. 어, pylon 부족하다.
<laughs>
Pylon 부족해버렸어. 아, 이러면 나 벌써 끝났지, 언니.
아니야, 안 끝났어. 근데 상대방이,
어. 좀 잘하네요?
아니, 그냥 할 수 있는 거 해봐, 초풍아.
알았어. 최대한 열심히 해볼게.
단축키 쓰고 있지?
어, 단축키 쓰고 있어. 드라군을 뽑아야겠는데? 어, 얘 앞마당 간다.
자, 들어가서 뭐 하고 있나 봐봐. 뭐 했어? 자, 이럴 때는 언니가 뭐가 있어?
얘 그냥 게이트에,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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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어?
프롬밖에 없잖아, 빨리 털어! 잘하고 있어. 비빔당한다, 비빔당한다. 하나씩 잘 클릭해라, 비빔당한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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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살렸다.
살려도 어차피 집에 못 돌아가, 너.
그래?
왜냐면 앞마당 가보면 알아. 두미 언니 하이요.
그렇네? 나 못 사네?
뒤졌어, 너는 그냥.
하이하이. 이럴 때는 있잖아, 소풍아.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언니야? 이러면. 어.
캐논이 방어를 해주고 있고 상대방은 앞마당을 먹었어. 그러면 프로토스 유닛 중에 사거리가 제일 긴 게 뭐야?
어. Dragoon.
에헤이. 너 아까 언니한테 뭐 해줬어? 너 언니한테 뭐 해줬냐고.
어?
에이!
Dragoon.
에이!
Zealot?
Reaver, reaver, reaver.
Reaver, Reaver!
그래!
옵저버 뽑지 말고 리버 뽑아? 아, 근데 이거 이미 그거 했어요. Robotics facility 그거 이미 가드. 언니, 나 망했어?
망했어.
벌써?
돈이 너무 많아. 사업 돌렸어? 왜 이렇게 돈이 많지?
돌렸어.
완성된 거야? 근데 dragoon이 두 마리밖에 없네. 뽑고 있어?
아니, 나 pylon 막혔어.
아,
미안. 나 너무 못하지?
아니야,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이제 pylon 됐다. 오케이, 잘했어. 불도 들어왔고, dragoon도 찍었고, 그리고 로보틱스 다 지어졌으니까 이제 뭐 하냐면, 소풍아, 리버가 걸음이 되게 느려.
어.
그래서 실어 날라줘야 돼. 뭐부터 찍냐면 셔틀부터 찍고,
셔틀?
그리고 observatory 지어. 그리고 리버 기지도 지어. 그리고 pylon을 넌 돈이 남으니까 dragoon 한 마리씩 예약 생산 땅땅 누르고,
어.
probe 예약 생산 세 마리 땅땅땅 누르고,
나 앞마당 갈까?
너 왜 zealot 뽑았어?
어? Zealot이 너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이씨!
언니, 옵저버 뽑아? 리버 뽑아?
옵저버 한 마리 뽑고 리버 뽑아. 상대방이 다크 갈 수도 있잖아. 단축키 써야 된다, 소풍아.
단축이 쓰고 있어.
그리고 랠리 아는데 왜 랠리를 안 바꿨을까?
지금 바꾸려고.
자, 게이트에 컨트롤 3번, 첫 번째 게이트, 두 번째 게이트 컨트롤 4번, 세 번째 게이트 컨트롤 5 눌러봐.
야, 뭐라고?
첫 번째 게이트 누르고 컨트롤 3번, 두 번째 컨트롤 4,
컨트롤 3. 두 번째 컨트롤 4.
세 번째 컨트롤 5. 그런 다음에 앞마당 내려가봐.
컨트롤 5.
그 다음에 3으로 우클릭 앞마당 클릭, 4 누르고 우클릭 앞마당 클릭, 5 누르고 앞마당 우클릭 클릭.
응. 뭔 얘기야, 그게?
랠리를 바꾸라고. 게이트 랠리를. 3에 앞마당에 우클릭 클릭.
어, 랠리 다 바꿨어.
얘 온다, 온다, 온다.
계속 뽑고, 리버 뽑고, 옵저버 뽑은 거 보냈지? 리버 뽑고, 이제. 리버 뽑으려면은, pylon이 4씩 들어요.
어어.
그래서 미리미리 뽑아야 돼. Pylon을.
오케이, 오케이.
응.
BW.
안 돼. 뒤로 들어와, 뒤로 들어와, 뒤로 들어와, 뒤로 들어와. 쭉 들어와, 쭉 들어와. 언덕 위로 올라와. 언덕 위로 올라와. 올라와.
와, 얘 게이트 내 4게이트다.
올라와. 올라와. 앞마당 dragoon. 저는 앞마당 먹었기 때문에 4게이트를 뽑아도 불리하지가 않아요. 이거를 이제 뚫어야 되는데, 소풍아.
어,
리버 나왔어?
어, 나왔어.
응.
거의. 다.
아니, 내려가면 안 되는데, 내려가면 안 되는데, 랠리를 다시 바꿔야지.
어,
상대방이 이렇게 있으면 입구 뚫리면 안 되는데, 이거 잘 막고 서 있어. 앞마당 안 먹은 거 알아서 네가 엄청 불리해. 상대방 엄청 오거든. 3, 4, 5 단축키를 이해를 못했다고요? 소풍아, 언니가 3, 4, 5 하라는 거 했지? 하긴 했지. 컨트롤 3, 컨트롤 4, 컨트롤 5.
어, 하긴 했어.
그럼 3번 눌러봐, 지금. 뭐 떠?
3번?
3 누르면 뭐 나와?
3 누르면 지금 게이트 나오지. 이 첫 번째 게이트.
잘했어. 응, 그럼 3D, 4D, 5D 계속하면 돼. 화면 굳이 안 옮기고 앞마당 보면서도 3D, 4D, 5D 하면 dragoon이 한 마리씩 찍히는 거야.
응.
응.
어,
리버를 소풍아 실어가지고
어, 어. 한 마리 나왔는데?
한 마리라도 실어. 여기 앞에 있는 거 걷어내야 될 거 아니야. 또 쳐들어가야 되는데 리버를 여기다 내려봐.
어어어.
언덕 옆에다가.
앞마당에?
아니야, 앞마당 말고 앞마당에 내리면 리버 뒤진다. 셔틀 갱 터진다. 아, 가지마, 그만 가.
그럼 어떡해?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내려. 왼쪽 아래. Dragoon,
왼쪽 아래?
네 마리, 세 마리 사이에. 응, 거기다 내려봐. 거기 내려봐.
여기, 여기?
그리고 알 채우고 여기다 우클릭 해봐. 밑에 dragoon 뭉친 데다가. 리버 우클릭.
이렇게?
응. 오케이. 한 번 더. Dragoon에 우클릭. 빼지? 점점 뺄 거야.
어어.
그치? 그러면은 셔틀에 태워봐, 리버. 뒤로 뺀다. 셔틀에 태워. 옳지. 그러고 dragoon이랑 zealot 추려가지고 앞마당으로 내려와. 리버도 앞마당으로 데리고 와. 셔틀. 오케이. 셔틀 그만 가. 셔틀 그만 가. zealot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리버 내려, 리버 내려. 앞으로 데려가서 내려야지. 그래야 쏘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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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우클릭. 알 채워주고. 우클릭. 리버, 우클릭, dragoon 뭉친대. 오케이. 3D, 4D, 5D 누르고.
Reaver로 우클릭, dragoon 뭉친데. Dragoon 뭉친데 우클릭 해줘. Dragoon 속에 Reaver.
그게 뭔 소리야?
옳지, 잘한다.
그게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Reaver로 우클릭 계속 해주는 거야. 뭉친데. 알 채우고. 알 채우고. 알 계속 채우고. Reaver 있으면 이겨.
어,
쫄지 마. 옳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3D, 4D, 5D 누르고. 이제 앞마당 먹을 거야, 소풍아.
어.
Probe 한 마리 끌고 내려와서 앞마당 먹어. 이거 싸움 보지 마. 싸움 보지 말고 냅둬. 다시 데리고 들어와. 너 지금 앞마당 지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Reaver랑 같이 싸워야 돼. 그리고 너 지금. Reaver 알, 우클릭, 알 우클릭.
응?
싸워, 싸워, 싸워. Reaver 죽잖아, Reaver 죽잖아.
아, 우클릭? 싸워?
이, Reaver 터졌잖아.
뭐야? 몰랐어.
이, Reaver는 느려가지고 돌아오라고 해도 Dragoon 이렇게 와버리면은 위에 Dragoon 내려. 이길 수 있어. 위에 Dragoon 내려와. 내려와서 같이 싸워. 이겨. 5마리잖아. 너는. 오케이. 이렇게 되면 위에 있는 Dragoon이 훨씬 세요. 위에 있는 Dragoon이 세다. 위에 자리 잘 잡아봐. 언덕 위에 있으면 아래서 쏘는 애들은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가. 그래서 위에 있는 Dragoon이 훨씬 세. 언덕 아래에서 때리면 딜이 제대로 안 들어와.
어,
오케이? Reaver 근데 왜 뭐야, 나왔네?
어, 오케이.
Reaver 태워봐.
어?
Reaver 태워봐. Reaver 태워서 방금 내려가지고 우클릭 계속했지?
어,
그것처럼 앞마당에 피해를 줄 거야. 이거 지금 이기고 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난 널 이기게 해주는 게 아니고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야. 지금 Reaver 한 마리 태웠지?
음, 어,
그리고 Dragoon이 7마리가 있어. 그럼 observer로 상대방 앞마당 병력을 쓱 봐.
어, 여기 너무 많은데?
이거 잡자, 그러면은. Reaver를 어떻게 하냐면 자갈밭에 내려봐. 다리 앞에. 그 다리 앞에 자갈밭에 Reaver 내려.
다리 앞에다가 박아?
그리고 Dragoon을 다 데려와. 자갈밭으로. 빨리빨리. Reaver 내려. 자갈밭에. 안 닿게 해야지, 안 닿게. 오케이. Reaver로 우클릭해. 저기 Dragoon. 알 채우고. 응, 응, 잘한다. Reaver 알 채우고 우클릭하고. Reaver가 있기만 해도, 아.
아, 죽었는데, 누가? 나 아까 언니한테 산 거 해볼게.
<laughs>
언니 다 죽었네?
잘했어, 이 정도면. 만족스러워요.
<laughs> 쏘고 태워야지.
아, 오케이.
알이 없잖아, 알이. 쏘고 태워야지.
아, 그렇네?
소풍아.
아, 그렇네?
공기 팡! 으, 귀여워.
아, 나 졌다, 아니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나가자. 나가자, 나가.
아, 자존심 상해.
에이, 됐어. 고인물한테 졌는데 뭘 자존심이 상해. 저 사람은 20년째 추보인 사람이라서 괜찮아.
아, 너무 어렵다. 막, 나도 이제 막 들으면서 하는데 어렵다.
소풍이 단축키 안 쓴다고 자꾸 제보 들어오네.
나 단축키 쓰는데? 나 단축키 썼어요. 님들 QWE 썼어. 뭐라는 거야. 나 얼마
제자가 너무 거짓말쟁이라고요? 이게 자기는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급하면은 그게 잘 안 돼요, 사실. 저도 님 왜 부대 지정 안 해요? 이러면은 저 부대 지정 다 했는데요? 근데 그러고 끝나고 경기 보잖아? 그럼 다 드래그지라고 있어. 너무 급해가지고.
그런가 봐.
나도 열심히 쓴다고 쓰는데 잘 안 써지는 거죠.
아니, 이제 3D, 3D, 4D, 5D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그냥 마우스 클릭이 더 빠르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소풍아, 10, F2로 화면 지정했지?
응.
화면 지정을 하고 3D, 4D, 5D만 써도 진짜 편해. 게이트를 3, 4, 5까지만 써도 너가 싸우면서 병력을 뽑을 수 있어. 그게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 상대방은 싸우면서 병력을 뽑아가지고 뒤에 후속이 계속 따라 붙어서 병력이 계속 추가가 되는데 너는 3D, 4D, 5D를 안 해주고 화면으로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전투 중을 얘기하는 거야.
음, 음,
너는 지금 앞마당에서 막 상대방 앞마당에 싸우고 있는데 내 본진을 막 미니맵에 한번 클릭을 해서 게이트를 클릭을 해서 거기서 dragoon을 클릭을 하는 걸 세 번 반복해야 돼.
음, 음, 음.
그 수고로움을 덜어주는 게 3D, 4D, 5D야. 부대 지정은 할 줄 알지?
음.
컨트롤 3, 컨트롤 4, 컨트롤 5가 3, 4, 5로 부대 지정을 해준 거야, 그게.
어, 할 줄 알아.
유닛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건물도 할 수 있어. 그래서 초반에는,
그러면 막 유닛 나올 때는 부대 지정 그냥 5, 6, 5, 6, 7 이런 걸로 해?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초반에 게이트를 3, 4, 5로 하고 병력이 많지 않잖아, 초반에는. 3게이트에서 나와봤자 두 부대가 안 돼요. 첫 번째 부대 1, 두 번째 부대 2 이렇게 해놓고 게이트 3, 4, 5 했다가 나중에 게이트가 막 8개가 됐어.
응, 응,
그러면 게이트에다가 Shift F4를 해.
응,
화면 지정이야, 이게.
응,
그래서 네가 원하는 마우스 클릭으로 뽑는 걸 하는 거야.
응,
거기 가서 그때. 많은 게이트에서 생산을 해야 될 때.
음,
왜냐면은 키보드의 단축키가 숫자 키가 1부터 0까지밖에 없는데 게이트를 전부 다 누를 수가 없잖아. 설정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한 화면에다 담고 마우스로 클릭하는 거야, 그때는.
음, 나 알겠다, 대충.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지?
어, 대충 어떻게 하는지는 알 것 같아, 이제.
게이트 부대 지정을 할 줄 모른다고 자꾸 사람들이 그러는데 할 수 있겠지?
아, 나 한 번 더 해볼까? 한 판 더?
그래.